안녕하세요. 사월 십이일 갱츠비TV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재미난 카지노 썰이나 광고 문의, 카지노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이번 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벤틀리 형님 필리핀 클락썰 이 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롤스 형님은 시드 이백만 페소, 그리고 어, 이긴 금액 삼백만 페소, 오천만 원, 칠천오백만 원, 합의 일억이 넘는 돈을 불과 세네 시간 만에 다 잃었잖아요. 우리 벤틀리 형님은 어, 그 돈을 찾아줄 요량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아니었지만 롤스 형님이 잃은 금액을 보니까 뜨거워지기 시작하죠. 이 gambler의 이 피가 끓어오르기 시작한 겁니다. 일단은 이제 롤스 형님한테 얘기하죠. 형님, 어떻게 동패를 할래요? 아니면 뭐 각기, 각기 전투를 할래요? 각, 각자 플레이를 하실래요? 하니까 우리 롤스 형님도 야, 틀려. 내가 너무 열려가지고 지금 내가 게임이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단 내가 니한테 밀어줄게. 동패를 쏘자. 요렇게 돼가지고 백오십만, 백오십만, 삼백만 페소, 한화 약 천, 칠천오백만 원 정도, 한화로 칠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을 이제 둘이서 모아가지고 게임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선장은 벤틀리 형님이 잡기로 하고, 목표 금액은 일 차 목표 금액은 육백, 육백만 페소, 이제 더블업이죠. 그 뒤로 만약에 백만까지, 천만, 그러니까 천만 페소로 갈지, 아니면은 삼백만, 삼백만씩 찢어가지고 다시 각기 전투를 할지. 왜냐면 이제 둘 다 시드가 넉넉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벤틀리 형님은 접을 수도 있는 거고 게임을 접을 수도 있죠. 왜냐면은 굳이 열려있지 않은데 뭐 막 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그리고 롤스 형님도 이제 삼백만 페소면은 어느 정도 다시 들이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셨겠죠. 그래서 이제 일단 삼백만 페소를 우리 저기 벤틀리 형님이 시작을 하시게 됩니다. 자, 그렇게 이제 두 분이서 같이 이제 테이블에 앉았겠죠. 앉아가지고 그림을 패스, 어, 오만 페소, 삼만 페소 계속 그림을 흘려보냅니다. 소액 베팅을 하면서 그림을 흘려보내가지고, 어, 일단 카지노에 이 적응을 해야 되잖아요. 이 분위기 속을, 이 카지노 분위기를 적응하기 위해서 소량, 소액 베팅을 하시면서 이제 그림을, 어, 차근차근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다가 그림이 이제 어느 정도 형성이 되고, 어, 딱 되었다고 판단을 하신 거예요. 왜냐? 풀풀뱅, 풀풀뱅 딱 이 그림이 나온 겁니다. 여기서 우리 벤틀리 형님은 롤스 형님한테 형, 나 베팅 올릴 건데 괜찮지? 라고 물어보죠. 그러니까 벤틀리 굳이, 어, 롤스 형님은 어차피 내 니한테 신경 안 쓴다. 그냥 편하게 해라. 나는 아까 전에 오백만 페소 다 치고 나서 그냥 백오십만 마저 졌다 생각할게. 그러니까 니 편하게 해라. 니한테 민 거니까, 어, 이기고 진 거에 대해서 내가 아무 말도 안 할 거니까는 니 편할 대로 해. 니 꼴리는 대로 해. 거기서 이제 우리 벤틀리 형님은 오십만 페소, 한화 약 이천이백만 원, 한 천이백오십만 원, 뭐 요 정도 됩니다. 풀에다가 베팅을 합니다.
두 장 대 두 장 승부로 멋지게 칠 대 육 한 방에 이겨버립니다. 그게 차슈라고 하죠. 어. 그렇게 이제 먹고 나서 여기서 우리 벤틀리 형님이 먹은 거 엎어까 어, 백만 페소를 다시 플레이어에 베팅. 다리 잡고 스비엔, 다리 잡고 포싸. 오케이, 딜러 너 들어봐. 너 뭐야? 어, open. Small, small please. 딜러 오픈. 팔일까요? 딜러가 banker 카드 칼을, 팔을 까버립니다. 야, 저 가시나 저거. 그냥 쉽게 주면 될 거를 갖다가 아, 저 어렵네 이러면서 팔 점을 올릴 뿐에. 너 잠깐 너 웨이팅 해봐. 너 가만히 있어. 하나 딱 올리는데 첫 장부터 바로 중간에 점이 뽁 하고 박혀 있는 거죠. 됐다. 아, 벤틀리 형님은 질 거 없다. 야, 나 안 져. 어, 두 번째 카드를 탁 쪼는데 양쪽으로 점이 폭 하고 올라와 있어요. 십 점인 거죠. 형, 장구다 장구. 팍 던지죠. 음, 갖고 와, 소첸. 그러니까 이제 우리 또 롤스 형님하고 우리 벤틀리 형님하고 또 기분이 좋아지죠. 손뼉도 이렇게 마주치면서 네, 좋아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시간이 조금 더 흐르고 난 뒤에 우리 벤틀리 형님 앞상에는 오백오십만 페소 정도 올라와 있었던 거죠. 거의 double up 한 겁니다. 육백만 페소까지는 안 올라갔는데 그 마지막 때리는 한 판이 지면서 일단 형 여기서 스톱을 하자. 어, 어떡할래? 육백만을 찍어보려고 했는데 육백만은 뭐 실패했고 오백오십 개인데 이걸로 천 개를 가볼래? 아니면 이걸 둘, 둘 짤래? 근데 형 솔직히 나는 조금 아쉽다. 어? 왜냐? 우리 벤틀 형님이 풀풀뱅 풀풀뱅 이제 이 그림에서 풀풀뱅을 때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형님이 조금 아쉬운 거예요. 풀풀뱅 풀풀뱅에서 그것까지 확인을 하고 여섯 개, 그러니까 너무 안전하게 확인을 하고 난 뒤에 이제 풀풀뱅 저 그림을 먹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풀풀뱅인 거를 확인을 하고 어 이거 투원 투원이다, 무조건이다 확신을 하고 들어갔으면은 세 판 정도 더 먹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적어도 이백만 페소, 백오십만, 이백만 페소는 더 먹었을 건데 굉장히 아쉬웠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제 우리 벤틀 형님은 생각을 해보면 굳이 우리 형님이 열려가지고 캉캉 때릴 필요도 없는 거고 그냥 뭐 적당히 어, 딜러하고 농담 따먹기도 해가면서 재밌게 커피도 한잔 마시고 수박도 먹고 뭐 어? 재밌게 게임할 수도 있는데 굳이 막 딜러하고 싸워야 되고 카지노하고 싸워야 될 지금 그런 장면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벤틀 형님도 조금 아쉬운 감은 있는데 형 어떡할래? 내가 형이 천만 페소까지 가자 하면은 뭐 지금처럼 내가 게임을 할 거고 이제 형님이 좀 하고 싶으면 여기서 째자. 어 그리고 나는 째면은 이제 난 올라갈 거야 형. 난 좀 피곤하다. 그러니까 이제 롤스 형님은 오케이 벤틀리야 알겠다. 그러면 네가 게임에서 이긴 거니까 네가 십만 페소 더 갖고 네가 십만 더 가져가. 내가 이백칠십 개, 네가 이백팔십 개. 뭐 이칠에 대한 약간 그런 게 뭐, 어? 이칠구를 잡으려고 그렇게 가져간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백팔십만 페소는 우리, 어, 벤틀리 형님이, 그리고 이백칠십만 페소는 우리 롤스 형님이 가져가시고 이제 각개 전투를 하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자, 벤틀리 형님은, 어, 첫날에 이제 그것도 오시자마자 오면은 아, 제이티비 가야지, 제이티비는 어디가 좋지 하면서 막 구글에 막 검색하면서 막 어디 마사지가 좋지 하면서 막 어디 출장 마사지가 좋지 막 필고에 갔다가 뭐 한껏 부풀어 가지고 왔는데 오자마자 막 이 전쟁을 치렀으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도 다행스러운 건, 천만 다행스러운 거는 이겼기 때문에, 어, 만족은 하시는 거죠. 백이십만, 백삼십만 원이면 삼천만 원 정도, 삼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죠. 그죠? 뭐 결과도 나름 훌륭하고, 어, 그러니까 형 나는 이제 그만 피곤하니까 방에 들어갈게. 어, 형 나중에 나 마사지 저 친구한테 저기 에이전트한테 좀 불러달라고 좀 해줘. 어, 그렇게 하고 이제 우리 벤틀리 형님은 마사지를 받고, 아, 또 주무셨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음날이 된 거죠. 눈을 떴는데 시간은 이제 오전 열 시쯤이더래요. 오전 열 시. 아, 뭐 잠을 우리가 뭐 카지노를 다녀보신 분들은 잘, 아, 잘 아실 겁니다. 카지노를 가게 되면 뭐 그런 말들 있죠. 뭐 방 안으로 뭐 아주 그냥 상쾌한 공기를 주입시켜가지고 두 시간만 자도 뭐 굉장히 푹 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들게 한다라든지 뭐 그런 게 있는데, 밑에 카지노가 있으니까 잠이 안 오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해외고 하니까. 예, 아무튼 자, 눈을 떴는데 이제 오전 열 시입니다. 이제 우리 뭐 벤틀 형님은 생각을 했을 거 아닙니까? 아, 뭐 하지 이제. 일단 롤스 형님한테 전해보자. 롤스 형님한테 연락 온 건 없네? 뭐 들어가 잔다 뭐 이런 말도 없네? 전화해봐야지. 전화를 했어요. 근데 안 받아요. 이 형 아직 자나? 아, 나 여기서 혼자 뭐 해 그러면. 어? 그럼 에이전트한테 연락해봐야 되겠다. 이제 뭐 에이전트한테 뭐 같이 사우나를 가자든지 같이 밥을 먹자라든지 뭐 그런 게 또 있잖아요. 그죠? 오후 오전 일과를 보내야 될 게 있잖아요. 그 에이전트한테 전화를 했어. 근데 에이전트는 전화를 받아요. 아, 예, 벤틀리 대표님, 지금 내나 아까 거기 저기 새벽에 계시던 카지노입니다. 어? 아직까지 손님 있어요? 아, 그게 아니라 저기 롤스 대표님께서 <laughs> 아직까지 게임 중이십니다. 아니, 안 주무시고 계속 게임을 하고 있다고요? 네, 지금 조금 게임이 깊어졌어요. 아니, 성적이 어떤데요? 대표님하고 아까 헤어질 때만 하셔도 이백칠십만 페소 가지고 계셨는데 그거 게임하시다가 다 지-, 졌고, 어, 추가로 이백만 페소 이제 수혈받아서 오천만 원 정도 되죠. 오천만 원도 받아서 하시고 있는데, 아, 지금 아까 제가 봤을 때는 절반도 안 남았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 우리 아, 우리 롤스로이스 형님 사고를 치셨구나. 일단 알겠습니다. 제가 씻고 카지노로 갈게요. 우리 뭐 형 좀 잘 그거 케어 좀 해주세요. 이러고서는 이제 양치만 대충 하시고는 카지노로 바로 내려갑니다. 딱 내려가니까 테이블 쪽을 찾아봤는데 테이블에는 없어. 어딨지? 하면서 봤더만 저쪽에 어, 소파에 기대 누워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 에이전트는 이제 폰을 만지작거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벤틀 형님이 가셔, 가셔가지고 야, 형 대단하다. 형 안 잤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틀리야 큰일 났다. 어? 니 가고 나서 거의 바로 지고 이백만, 이백만 페소 또 추가 수혈 받아서 했는데 이것도 다 졌다. 지금 딱 방금 졌다. <laughs> 그래서 지금 게임을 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요 동생이 니 온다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다 지금. 형 지금 아니 여기 백만 때려갖고 백만 이백만 그 뭐 때려갖고 답이 나오나 지금. 어? 여기서 백만 원, 백만 페소 때려가 답이 나오냐고. 안 나온다. 차라리 마닐라로 넘어가자. 막 이래 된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제 클락하고 마닐라하고 거리가 어, 서울에서 강릉 가는 시간하고 얼추 비슷할 거예요. 거리 그 키로수는 모르겠는데 거, 시간은 비슷합니다. 한 세네 시간 정도 걸립니다. 또 마닐라가 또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히기 때문에 그까지 갈 그 멘탈이 아니잖아요. 이겨가지고 기분 좋아서 뭐 쇼핑하러 간다든지 뭐 아니면 오카다 구경 가자 뭐 라든지 뭐 이런 거 아니고서는 사실은 뭐 마닐라까지 갈 수 있는 멘탈이 아니거든요. 그게 뭐 형 일단 그러지 말고 일단 수혈 받아가고 게임 할 생각 하지 말고 어차피 여기 max가 정해져 있는데 그렇게 때리지 말고 형 내가 백삼십만 페소 이긴 것 중에 형 내가 백만 페소를 밀어줄게. 만약에 이기면 만약에 이기면 형이 이걸 나한테 갚고 안 되면 서울에 가가지고 형 술이나 사줘라 형. 어. 그래서 제가 이 우리 벤틀 형님한테 형님한테 롤스로이스 형님이란 어떤 형님이시냐고 했더니 사업적으로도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 서로 간에 뭐 돈, 뭐 돈 인력은 그냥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사이다. 서로 간에 도움을 굉장히 주고받고를 많이 해왔던 사이이기 때문에 뭐 게임하면서 돈 뭐 이삼천만 원, 사오천만 원 밀어주고 땡겨주고 하는 거는 일도 아니다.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돼서 이제 그럼 오케이 알겠다. 틀리야 그러면 나 백만 원 줘봐라 그러면 어, 백만 페소 주면 요걸로 그냥 놀다가 어, 한국 가자 이래 된 거예요. 혹시 이기면 내가 막 갚아줄게 이러면서 어, 그렇게 벤틀리 형님은 백팔십만 페소 이제 시드는 백팔십, 백오십만 페소가 이겼고 백삼십, 아, 있었고 백삼십만 페소가 이겼는데 이거를 백만 페소 이천오백만 원을 롤스 형님한테 밀어주고 우리 벤틀 형님은 삼십만 페소 그리고 백오십만 페소 백팔십만 페소로 테이블로 가시고 롤스 형님은 우리 벤틀 형님이 밀어준 백만 페소 이천오백만 원을 가지고 다른 테이블로 가셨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시 또 이제 게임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다들 재밌게 시청하고 계시죠? 우리 벤틀리 형님의 클락썰, 우리 롤스 형님의 클락썰 이 부는 여기서 마치고 삼 부에서 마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